말한 게 무섭게 바로 떠버리네.
저 오른쪽으로 갔습니다, 저는.
네.
This is the shit you need.
뛰어오세요.
예.
Transmissions jammed. Proximity coverage only. Backup activated. System rebooted.
어, 이 앞에 사람 있다. 이 앞에 사람 두 명 있어요. 사람 두 명.
Entering dark zone. Warning.
무시하고 일로 와요.
Now leaving the safe area.
로고 하는데.
로그 한다, 로그. 오, 뭐야, 이거.
누가 한다고?
쟤도 핵 같은데?
아, 그, 제, 그 핵 쓰는 애 맞아, 쟤도. 아까 내가 잡고 놀았던 놈인데.
지원서 지원서 뭐 깔고 이러네.
예. 지연수 핵이 있는 것 같아, 면역수 핵.
쟤 저번에 저희 둘이서도 애도 이거 지원소 저거 때문에 또 한다 알고.
예.
Attention. Exiting dark zone.
그걸로 건너갈게요.
어? 내 거,
이 새끼 아까 내한테 두드려 맞았으면서 아돌 달, 달고 있는데도 때린단 말이야?
Transmissions jammed. Proximity coverage only. Backup activated. System rebooted.
새끼 이거.
저로 가고 있습니다.
뭐야? 얘 핵,
핵이에요,
핵 지병이 있는데요?
Rogue agent down.
이, 이 새끼 핵이에요, 얘. 삼십일. 얘 갑자기 텔프에서 올, 어, 올라옴.
갑시다.
깔았어요.
뭘 봐라.
에이씨.
다 잡았잖아.
안 잡았어요.
제 핵.
쟤 날라갔어요, 또?
예. 이승호 바로 올라간대.
다시 왔네.
뭐야, 뭐야.
응.
아이, 미친놈이.
세션 바꿉시다, 우리. 여기서 로그 하면 쟤한테 잡힐 것 같아요. 갑시다.
들이대놓고 저지랄하네. 와.
아까 전에 자세히 보니까 갑자기 날라와가지고 <laughs> 개놀랐는데. 분명히 없었는데 애가 갑자기 생겨가지고.
지랄.
<laughs>
갑시다, 갑시다.
뭐 씨부레 샀네.
난 다 막아놔서 안 보여.
You are now entering a safe area.
This is the shit you need.
우리 막탄 누가 쳤어요?
저요.
축하드립니다. 우리가 먹었는 거 맞죠? 핵이 안 먹고?
예.
와, 누가 먹었어? 가니까 바로 과자 드시네. 과자 먹네.